보겠다. 아우. 김엔장.
김엔장 칼국수.
김이랑 장이랑 같이 들어가서 김엔장.
김엔장.
자, 어디 병원 이름 아닙니다. 자, 오늘 고소한 김엔장.
고소한.
네.
고소한.
고소한.
네. 김엔장 칼국수와 함께할 두 번째 주인공은 우리와 함께했던 게스트입니다.
그러면 아이돌 가능성이 크겠네.
1라운드, 2라운드, 1차 시도 all clear에 빛나는
워너원.
아, 워너원이네.
워너원!
워너원이야.
워너원 진짜 잘했는데.
좀 더 끌릴 거야.
맞다, 맞다.
아, 사랑을 그려내는 너에게 더 끌릴 거야. 적이 아니라 조각.
조각! 조각!
남자 여자.
조각! 조각! 대위가 없었으면 뭐가 나올 법한 난을 빼면 되지 않을까요?
저려! 저려! 인터뷰 좀 나눠볼게요. 인터뷰 좀 나눠볼게요.
나도 널 본 순간이 아닌 것 같아.
아니 근데 햇님 씨 어떻게 해요?
진짜 잘했지. 대위 씨가 날아다녔잖아요.
맞아요. 히트곡이 많죠. 우리 도영도 뭐 워너원의 노래 히트곡들.
에너제틱.
에너제틱.
부메랑.
저기.
부메랑.
부메랑.
네.
부메랑인데.
아, 켜줘, 켜줘.
켜줘, 켜줘, 켜줘.
켜줘, 켜줘. 지금 효연 하나도 모르고 있어요. 효연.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몰라요?
저는 요즘에 DJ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좀 소홀했죠.
사과하세요.
아니 어쩜 사람이 호흡이 이럴 수가 있지?
솔직해서 참 좋아요. 자, 워너원의 첫 번째 정규 앨범의 수록곡입니다.
에?
수록곡?
바로 불꽃놀이입니다. 불꽃놀이.
날 기억해줘. 반짝이 그 자리에 남아서 마지막 꽃을 피워줘. 거기서도 우리 영원해요 해요. 빛이 되어 곁에 있도록.
워너원의 불꽃놀이 듣자 쓰자 김솔솔 and 장칼칼 and 계란 탁탁 으짜.
어우, 잘했네.
템포가 좀 느려요.
좀 볼륨 좀 높여주시면 안 돼요?
날 기억해줘.
아요.
반짝이 그 자리에 남아서 마지막 꽃을 피워줘.
옹성.
거기서도 우리 영원해요 해요. 별이 되어 영원하도록.
바로?